오늘은 다섯 번째 세계 선교의 꿈 제사장 나라 프린트물 잘 받으셨죠? 네. 어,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른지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예, 여기 거기 산 앞에, 시내산 앞에 장막을 쳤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삼월에 시내산 앞 시내 광야에 도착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곳에서 약 일 년간 이제 머물게 됩니다. 이 일 년간의 머무는 동안에 있었던 이야기들을 출애굽기 십구 장부터 출애굽기 끝까지, 그리고 레위기 전체, 민수기 일 장에서 십 장 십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민수기 한번 찾아볼까요? 민수기 십 장. 민수기 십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 장 십일 절 말씀 다 찾았죠? 함께 읽겠습니다. 둘째 해 둘째 달 스무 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르매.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예, 이제 민수기 십 장 십 절까지가 이 시내산 일 년의 기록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 모든 기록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머문 일 년 동안에 제사장 나라 기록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시내산 일 년 장막 생활은 앞으로 구약 성경 전체를 공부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는 제사장 나라를 배우는 시간입니다. 오백 년을 기다린 시내산 일 년은 천오백 년을 가져갈 시내산 일 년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일곱 마디 말씀하시는데 그 중에 여섯 번째 다 이루었다라고 할 때까지 이 천오백 년 동안 일 년 동안 세팅한 이 모든 작업이 그때까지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이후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일어난 후는 이것이 이제 더 이상 종료되고 예수님과 우리가 맺었던 새 언약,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이제 언약을 맺을 때까지는 이것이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킨 것은 애굽인들의 핍박과 압제에서 고통당하는 그들의 그들 건지시고자 하는 목적도 물론 있으셨지만 더 중요한 목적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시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러한 하나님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언약을 맺습니다. 이 언약을 가리켜 시내산 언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레미야 때 지나서 에스겔 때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새 언약을 말씀해 주시죠. 그리고 세 번째 언약이 예수님이 선포하신 언약, 이렇게 언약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꿈은 처음부터 모든 민족을 복 주시는 거에 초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모든 민족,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복을 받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그 후손들이 민족을 이루기까지 자그마치 몇 년을 기다려야 했을까요? 오백 년 동안 이 세월을 기다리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일 년간 머물게 하시면서 그곳에서 제사장 나라, 거룩한 시민 언약을 체결하시고 그들에게 십계명을 비롯한 제사장 나라의 율법 육백십삼 가지를 주십니다. 이렇게 시내산에서의 하나님의 꿈 제사장 나라가 세워집니다. 이 시내산은 일 년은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전까지 천오백 년을 이끄는 나라, 제사장 나라 세워지는 기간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지 성경의 흐름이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감격적으로 언약을 맺은 이후에 시내산에서 머무는 일 년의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을 포함한 율법을 가르쳐 주셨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과 언제든지 만나시기 위해 무엇을 지으셨을까요? 아름다운 우리의 보금자리 집을 지으셨을까요? 두 글자, 성막. 네, 자신있게 하시나죠. <laughs> 또한 애굽의 노예 문서에 기록되었던 이스라엘 백성의 이름을 제사장 옷에 박힌 보석 몇 개죠? 열세 개인가요? 열두 개. 네, 성경 다 읽으셨으면서 네. 다 아시는 내용이죠?
주무시면 안 됩니다. 이십 분만 더 하고 끝낼 겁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시내산 일 년이 앞으로의 이 구약의 모든 기초예요. 이 십계명을 지켰는지 안 지켰느냐, 하나님께서 말씀했던 절기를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 이거에 지금 앞으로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초점이 거기에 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주일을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 이게 중요하듯이 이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이 시내산에서 주신 명령, 이것을 따랐느냐 안 따랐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으로 이제 간다는 것입니다. 언제까지요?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라고 했을 때까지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레위기의 말씀, 민수기, 출애굽기 이 후반전의 말씀을 모르면 성경을 엉터리로 읽은 겁니다. 네. 세계 선교의 꿈, 시내산에서 제사장 나라를 위한 언약이 체결된 후에 일 년여 기간 동안 하나님의 세계 선교의 꿈의 기초가 놓여집니다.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은 세계 선교의 초석이 됩니다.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이 꿈은 성경 전체를 통독해가는데 늘 우리가 마음에 품어야 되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 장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제 과거와 지금 그리고 앞으로가 다르다는 것을 확실하게 선을 그어주는 말씀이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이 말 속에는 충분한, 충분히 경험한 애굽 제국을 끝내고 제사장 나라를 출범한다라는 의미를 동시에 들어가 있습니다. 제국과 제사장 나라 용어를 놓쳐버리면 하나님 나라 이야기가 마치 하나님 나라를 구름 속에서 떠있는 나라처럼 생각하게 됩니다. 지금 이제 시내산의 이야기 보면 빽빽한 구름 속에서, 구름 사이에서 이런 단어가 나와 있습니다. 야, 하나님 나라가 저 빽빽한 구름 속에 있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구름 타고 내려오신다고 했을 때, 야, 저거 구름 타고 오신다고 그랬는데 언제 구름이 타고 오신 걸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뜬구름 잡는 이상한 이야기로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구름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초를 잘 모르면 엉뚱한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들 곧 히브리 민족이 애굽에서 나온 진짜 이유는 제사장 나라, 이 제사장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였습니다. 제사장 나라의 핵심은 율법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핵심은 무엇이겠습니까?
복음.
예, 복음. 즉 모세 오경, 모세 율법이며 예수님의 복음입니다. 이렇게 성경은 묶여 있습니다. 때문에 모세 율법, 제사장 나라, 바탕 위에 예수님 복음, 하나님 나라가 정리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신학의, 신앙의 기초입니다.
음.
이걸 놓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제국들이 함께 풍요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잘못 갔을 때에 이 제국들을 통해서 몽둥이를 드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성경에는 메대, 바사 제국, 그리고 헬라 제국, 로마 제국을 몽둥이를 들어 쓰셔서 내 백성들이 올곧게 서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리할 때 이야기들이 흩어지지 않고 함께 담겨져서 묶여져서 나오는 것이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이 핵심을 놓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음.
세계 선교의 꿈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꿈꾸셨으며 시작됐습니다. 그로부터 오백 년 만에 모세 때 제사장 나라를 가지고 세계 선교의 꿈을 꾸셨다는 것입니다. 세계의 선교의 꿈이 예수님의 지상 명령 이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꿈꾸셨던 일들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놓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꿈을 꾸기 시작하신 지 천오백 년 만에 예수님께서 다시 십자가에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또 이어지는 것입니다.
음.
그러므로 창세기 십이 장부터 출애굽기 십구 장 사십 절, 십구 장부터 사십 절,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이야기, 마태복음 이십팔 장의 모든 민족에게 세례를 베푸는 이야기는 함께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고리고리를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기초 바탕을 놓치면 안 됩니다. 모세는 율법 전체를 받은 선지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후 선지자들은 그 시대의 경영과 예수님의 사역의 예고와 밀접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선지서를 대선지서, 소선지서로만 가르친다면 선지서를 이해하는 데 부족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바탕이 무엇이 있느냐? 바탕이 무엇입니까? 제사장 나라. 이 제사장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주셨고 절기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선지자들은 이 바탕 위에 제국, 제사장 나라, 하나님 나라, 이 세 나라를 동시에 붙들고 말과 글로 온몸으로 행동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위해서 에스겔이 어떤 일을 했습니까? 삼 년여 동안 벗은 몸을 향해서 다니는 모습, 짐을 쌓는 이 퍼포먼스, 그것이 다 무엇입니까? 이 제사장 나라의 법을 떠났던 너희들이 앞으로 어떤 징계를 받을 것인지를 이 퍼포먼스를 통해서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레위기, 이 법에서 출애굽기 후반기의 이야기에서 다 나온 이야기다라는 것입니다. 새 나라를 기반으로 가르쳐야 선지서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음.
잘 따라가고 있는 거죠?
네.
예, 오 다시 일로 갑니다.
음.
시내산 언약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을 합니다. 이것이 시내산에서 맺었다고 해서 어디라고요? 시내산 언약. 출애굽기 십구 장에 나와 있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대표 누구를 부르죠?
모세, 모세.
아브라함인가요? 모세. 모세를 이제 산 위로 올라오라 하고 명령을 내리십니다. 십구 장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음.
예, 이 말을 듣고 이제 이대로 빼면 안 되겠죠? 가지고 내려와요. 칠 절 팔 절 말씀을 보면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히 어떻게 했다고요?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예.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을 때에 어떤 말씀이었습니까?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하고 했습니다. 이 말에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했다고요? 우리가 다 행하겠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우리가 이제 따라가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약속이 맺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어, 쌍무 언약이라고 했죠. 이것을 모두가 이제 동의한 겁니다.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라는 말과 제사장 나라, 거룩한 신이라는 개념을 이제 우리가 잘 이해한 것입니다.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출애굽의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첫 시작부터 하나님께서는 세계 선교를 향한 꿈을 그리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예, 피피티 보면 시내산 언약에서 이제 몇 년이요? 천오백 년 후에 예수님의 새 언약이 나올 때까지 이 언약은 유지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중요한 말씀이에요. 예. 그래서 오 절부터 팔 절까지는 잘 보셔야 됩니다. 잘 외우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 절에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내게 임함으로 내가 너와 말한 것을, 그래서 어떤 사람은 구름만 자꾸 기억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어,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만 상징한다라고 했습니다. 아, 이 약속을 기반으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시내산에서 일 년은 제사장 나라, 거룩한 신이 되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막 움직이는 시간이 아니라 앉아서 산 위에서 하나님의 모세, 중재자에게 해주시는 말씀을 듣고 이들이 실천하면 되는 자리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내용이 출애굽기 십구 장부터 사십 장까지이고 이어서 레위기, 그리고 민수기 일 장부터 십 장 십 절까지 걸쳐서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밑에 프린트물에 보면 순서 나와 있죠. 출애굽 여정 과정. 예. 때를 기다리게 하시는 것은 더 좋은 것을 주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여정이 과정이 있었습니다. 애굽에서 고통받았을 때에, 그리고 출애굽했을 때에, 라암세에 있을 때에, 이들이 방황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그리고 마지막 이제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때를 기다렸을 때 어떤 열매를 맺게 되는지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예. 오 다시 이로 넘어갑니다. 이제 계약을 맺었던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법, 그것은 십계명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대헌장, 십계명, 제국이 아닌 제사장 나라, 이제 하나님께서 선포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내산 언약에 이어서 모세만 시내산 꼭대기로 부르시고 제사장 나라 헌법 제일 조 일 항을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동안 어떻게 하나님을 부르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 누구인지 잘 몰랐어요. 그래서 어떻게 답변했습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히브리인들의 하나님으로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한 문장에 보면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다.
여호와.
야훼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걸 똑바로 알아라는 것입니다. 애굽 땅 종되었던 집, 고통받았던 그곳에서, 그 어둠의 곳에서 너를 일으켜낸 야흐, 야훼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정확한 이름의 명칭을 붙여주신 것입니다. 이제는 그들을 출애굽시켜 주신 하나님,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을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소유로 이제 삼으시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소유인 제사장 나라라는 모든 민족을 위한 한 민족, 다시 말해 세계가 다 하나님께 속했다는 전제로 시작된 나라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이 놀라운 말씀을 들은 모세는 시내산 아래에 있는 장로들에게 전해주었고 장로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줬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구 장 팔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라고 한 겁니다. 이 십계명에서 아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 이웃사랑입니다. 이 십계명을 열 가지 법이 있지만 또 쪼개서 육백십삼 가지 법, 세부, 세칙 조항이 있지만 이것을 다 합축해서 이야기한 것은 단 한 문장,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이것입니다. 십계명의 핵심, 이 두 줄기는 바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기에 우리가 이것을 놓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우리 공동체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우리 공동체, 우리 오각교회가 갈 수 있도록, 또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우리는 생각하면서 우리만이 누리는 잔치가 아니라 우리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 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십계명의 핵심은 하나님의 사랑, 이웃사랑이기에 거룩한 백성이라면 마땅히 지켜야 할 기본 원칙들이며 더 나아가 인간의 인간됨을 위한 가장 본질적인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땅 종되었던 집을 강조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계획이 제국 만들기가 아닌 모든 민족을 위한 제사장 나라 만들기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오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은혜의 경륜, 예정론, 하나님께서 우리가 일 차적인 은혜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이 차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에 들어와서 이 세 가지 은혜를 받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방인이었지만 우리에게도 상속자로서, 우리가 예수님과 한 지체로서 또 우리에게도 영원한 복을 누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이들에게는 무엇입니까? 제국의 길, 아니 이제 제사장 나라의 길로 가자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의 기본이 되는 이 십계명만큼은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 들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태어나면 무엇을 가장 먼저 읽겠습니까? 창세기 일 장이겠습니까? 아닙니다. 레위기입니다. 그리고 이 출애굽기 이십 장의 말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너희들을 구원해 놓았는지 초막절에 앉아서 우리 조상들이 나오게 된 배경을 이야기하면서 이 온 우주 만물, 이 공간을 만든 이유가 무엇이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시내산에서 직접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대화하기를 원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자꾸만 우리들과 대화하기를 원하십니다. 중재자가 없이 일대일 관계를 원하십니다. A 집사님과 하나님, A 권사님과 하나님, 목회자와 하나님, 일대일 관계를 원하지 중재자를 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내산 밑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이 두려운 나머지 하나님께서는 결정을 내려주셨습니다. 모세, 너 혼자만 올라가라. 그리고 너가 듣고 백성들에게 전해주어라. 이때부터 모세는 시내산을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하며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중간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오 다시 삼 성막의 설계도와 제사장 제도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다음 주에 하겠습니다. 네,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 인간들과 함께 하시기 위하여 무엇을 세웠습니까? 언약, 약속을 맺으셨습니다. 참으로 감격스러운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인간됨, 더 나아가 거룩한 백성이 되는 일은 우리 모두가 살아가며 추구해야 할 최대의 가치입니다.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면서 성경 이야기가 물이 바다 덮음같이 온 땅에 충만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